캠핑 물병을 찾고 계신가요? 헬로폴 캠핑 물통은 여러분의 캠핑 경험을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물통은 식품 등급의 피씨 소재로 제작되어 사계절 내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높은 투명성과 강인함이 특징입니다.
Artlist dot i o.
세척이 용이한 와이드 마우스 개폐 입구 덕분에 언제든지 간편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견고한 벨브형 수도꼭지로 물을 쉽게 따를 수 있어 사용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오 리터의 적당한 용량은 다용도로 활용하기에 적합하며 튼튼한 디자인과 아름다운 블루 색상은 시각적으로도 만족감을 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빠른 배송과 꼼꼼한 포장으로 구매 후에도 기분이 좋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헬로폴 캠핑 물통으로 캠핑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